여러분 반갑습니다. 토미입니다. 자, 요즘 여러분들 때문에 정말 행복하고 감사드립니다. 요즘 일이 너무 많아서 밤늦게까지 지금 계속 작업을 해도 안 될 만큼 주문들이 많이 밀려 있습니다. 자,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많이 도와주셔서 그렇다고 생각하고 있고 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좀 급하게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코란도 스포츠용 락슬라이더는 이미 제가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려서 잘 알고 계시는데, 렉스턴 스포츠용 락슬라이더는 이미 제품이 개발되었고 판매도 되고 있는 중입니다만은 제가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 가지고 못 찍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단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고 조만간 이제 렉스턴 스포츠용 토미 패키지로 풀 튜닝된 차량도 한번 촬영을 한번 하는 걸로 하고, 자, 오늘은 렉스턴 스포츠 락슬라이더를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같이 한번 보도록 하시죠. 자, 제품의 형식과 그 내구성이라든가 성능은 코란도 스포츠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코란도 스포츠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굉장히 튼튼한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 반복되는 오프로드에도 그 형상이 변화되지 않으며 차의 측면을 강력하게 보호할 수 있는 그런 구성으로 만들어졌고, 역시나 분리형입니다. 분리형. 네, 자, 보시죠. 네, 상세하게 못 보여드리지만, 자, 용접을 하는 방식이 아니라 이제 bolt-on으로 이제 체결할 수 있는 그 프레임에 어떠한 작업도 하지 않습니다. 어떠한 작업도 하지 않고 bolt-on으로 딱 체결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렉스턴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문을 열었을 때 사이드 스텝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발판까지 추가를 해놨습니다. 자, 올라타시기 좀 편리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에어 니플을 어디다 장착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 계시던데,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차도 지금 에어 니플 장착할 차량인데, 자, 에어는 후면 뒷단부에서 차체 안쪽으로 측면으로 이렇게 들어갑니다. 자, 사용을 할 때는, 자, 문을 열면 여기에 에어 니플이 들어간다는 얘기죠. 이쪽에. 그리고 요 하단부에 에어 니플을 이제 보호해주는 보호 가드까지 이렇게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드리고, 아직 실물도 못 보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미 예, 실물을 못 보신 분들이 많으신데 이미 주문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. 예, 지금 예약하시고 지금 주문하셔도 한 달 기다리셔야 됩니다. 한 달. 예, 진짜 감사드리고 열심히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분들은 왜 이렇게 비싸냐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옆에 오셔서 만드는 걸 한번 보시든가 제품 직접 한번 보고 나시면 그런 말은 아마 쏙 들어갈 겁니다. 예. 그만큼 이제 단순하지 않고, 물론 복잡하지만 복잡하게 만드는 이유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고 구조적으로 잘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또 수제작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렉스턴스포츠 락슬라이더 간단하게 보여드렸고, 조만간 이제 언더커버 포함해서 그 렉스턴 스포츠의 최적화된 튜닝 토미 패키지가 풀로 들어간 지금 차량을 지금 작업하고 있습니다. 예, 그거를 조만간 또 영상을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토미였습니다.